물권법 문제풀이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용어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실린 내용을 충실히 학습하시면 실력이 대폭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권법을 어려워하시는데 이러한 기본 용어가 잘 안 되어 있으면 어렵습니다. 먼저 명의신탁의 구별입니다. 명의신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상호간의 관계를 구별한다는 것이죠. 명의신탁은 세 가지가 있어요. 양자간 명의신탁이 있고 삼자간이 있으며 그리고 계약 명의신탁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 용어가 생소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명의신탁입니다. 명의를 맡긴다는 것이죠. A가 B에게 명의를 맡깁니다. 소유자는 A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가 B에게 명의만을 B에게 맡기는 것이죠. 등기부에는 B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서 A는 B에게 명의를 맡긴 사람이죠. 맡겼다, 즉 신탁자입니다. 이 신이 믿을 신자입니다. 믿고 맡기는 것이죠. 그러므로 A는 신탁자입니다. B는 명의를 받은 사람입니다. 수탁자죠. 명의를 받았다. 이 숫자는 받을 숫자입니다. 명의를 받은 사람이에요. 따라서 명의 수탁자는 B가 됩니다. 신탁자가 누군지 수탁자가 누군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신탁자가 수탁자에게 명의를 넘겼습니다. 등장인물이 두 명이죠. 따라서 양자간, 즉 두 명이란 뜻입니다. 이자간 명의신탁이라고도 해요. 등장인물이 두 명, 양자간 명의신탁입니다. 그러면 삼자간 명의신탁은 등장인물이 세 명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삼자간 명의신탁은 등장인물이 세 명이에요. 신탁자, 수탁자, 그리고 매도인이 등장합니다. 세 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계약 명의신탁도 마찬가지입니다. 등장인물이 세 명이에요. 등장인물이 두 명인 것은 양자간 명의신탁뿐입니다. 자, 이제는 이 둘을 구별을 해야 되죠. 어떤 게 삼자간 명의신탁인지 어떤 게 계약 명의신탁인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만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좋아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외우라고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명의신탁 문제에서 제일 깊이 들어간 게 계약 명의신탁이거든요. 외우는 방법은 이 글자 자체에 있습니다. 명의수탁자가 계약까지 체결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 그럽니다. 명의수탁자가 계약 체결을 하지 않고 명의만을 수탁한 경우를, 그리고 등장인물이 3명이면 3자간 명의신탁이라 그럽니다. 양자의 구별 기준은 누가 계약을 체결하느냐 그 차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명의수탁자가 계약까지 체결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 그럽니다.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등장인물이 2명이면 양자간 명의신탁이고 등장인물이 3명이면 3자간 내지는 계약 명의신탁인데 3자간 명의신탁과 계약 명의신탁의 구별 기준은 수탁자가 계약까지 체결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 그러죠. 그러면 3자간 명의신탁은 뭐냐? 수탁자가 계약 체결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것을 암기하세요. 특히 수탁자가 계약 체결까지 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한다. 이 부분을 암기하세요. 방금 이 부분이 암기되었으면 이제 사례로 들어가 볼게요. 목표는 이 셋 중에서 어떤 것인지를 구별할 줄 알면 됩니다. 등장인물을 봐야죠. 갑이 있고 을이 있습니다. 병이 없네요. 그럼 두 명뿐이네요. 따라서 양자간 명의신탁일 수밖에 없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갑은 세금 회피 목적으로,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체결했죠. 이 부분입니다. 즉 명의신탁 문제죠. 그런데 쭉 보니까 등장인물이 병이 없어요. 그러면은 두 명뿐입니다. 따라서 나머지는 볼 것도 없이 양자간 명의신탁입니다. 명의신탁이죠. 이 경우에는 등장인물이 몇 명인가를 빠르게 살펴야 됩니다. 갑이 있고 을이 있고 둘이서 명의신탁 약정을 했어요. 쭉 보니까 병이 등장했네요. 3명입니다. 일단. 그럼 3명이면은 3자간 명의신탁이든지 아니면은 계약 명의신탁이죠. 우리가 암기되어 있는 것은 계약 명의신탁, 수탁자가 계약까지 체결하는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 하고 그렇지 아니한 것을 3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계약, 이 계약 체결을 누가 했냐를 이 지문에서 살피면 됩니다. 키워드는 여기 있네요. 계약의 당사자가 갑이라는 것이죠. 병의 부동산을 매수했으니까 병과 갑 사이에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병은 매도인이고 이 갑은 명의 수탁자인지 아니면은 명의 신탁자인지 밝혀내야 되죠. 이 지문 보니까 갑이 매수를 했어요. 즉 이 부동산은 갑소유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을과 명의 신탁 약정을 한 것이죠. 그러면은 갑은 명의를 맡긴 사람, 즉 명의 신탁자입니다. 그러므로 3자간 명의신탁 사례가 되는 것이죠. 다음은 이 사례를 보겠습니다. 명의신탁의 문제죠. 명의신탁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를 구별을 해야 됩니다. 먼저 하실 것은 등장인물이 몇 명인지를 보는 것이죠. 갑이 있고 병이 있고 을이 있어요. 세 명이네요. 세 명이면은 양자간 명의신탁은 일단은 탈락입니다. 다음에 하실 일은 3자간 명의신탁인지 계약 명의신탁인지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계약 명의신탁이 암기되어 있습니다. 명의수탁자가 계약까지 체결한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 하고 그렇지 아니한 것을 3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키워드는 계약 체결 이 부분입니다. 주어를 보니까 을이죠. 을이 매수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은 이 을은 명의 수탁자죠.
왜 을이 수탁자냐면 이 부분입니다. 갑이 병의 토지를 취득하고자 을에게 매수자금을 줬다. 즉 매수할 사람은 갑입니다. 갑이 소유자가 되는 사람이죠. 따라서 갑이 자기 소유로 갖고 있었으면 명의신탁 문제가 아니었을 것인데 을에게 명의를 믿고 맡긴 거죠. 즉 갑은 명의신탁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받은 사람은 명의수탁자가 되고 그 사람이 바로 을이죠. 그리고 이 수탁자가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수탁자가 계약 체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이는 계약 명의신탁이죠. 물권과 채권의 구별입니다. 물권은 대세효가 있어요. 이 세자는 세상세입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 대해서 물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채권은 그러하지 않죠. 채무자에게만 효력이 있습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죠. 비소유 물건이 있어요. 이 물건에 대해서 A가 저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후에 B가 이 물건을 C에게 매각했어요. 그 경우에 이 저당권은 여전히 유효하죠. 왜냐하면 저당권은 물권입니다. 대세효가 있죠. 따라서 C에 대해서도 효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물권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 자체가 시험 문제입니다. 물권은 대세효가 있다. 이건 알면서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면 안 돼요. 종물과 부합물을 혼동하는 사람이 많아요. 종물의 요건은 우리가 암기하고 있죠. 동독입니다. 종물은 독립성이 있어요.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죠. 동그라미가 종물인데 독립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합물은 이 합자가 합한다는 거예요. 즉 한 개로 합해지는 거죠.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 동그라미가 독립성이 없는 것이죠. 필요비와 유익비입니다. 필요비는 수선비나 수리비를 의미합니다. 그림으로 그리면 10원의 가치가 있었어요. 마이너스 이만큼 고장이 났습니다. 이 부분에서 수선이나 수리를 하죠. 그리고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다시 플러스 2가 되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다시 10원이 됐어요. 우리는 이 부분을 필요비라고 그럽니다. 그러나 유익비, 건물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증축비의 경우 이를 유익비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죠. 가치 증가, 이게 키워드입니다. 증축을 3원어치 했어요. 그러면은 이만큼 가치가 증가했죠. 결과적으로 13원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유익비라고 합니다.